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 장슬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실제 소송은 어떻게 진행되는 것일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소송의 경우에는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재판부의 사정에 의해서 변경이 되기도 하고요. 상대방이 어떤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원고 역시 대응을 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순서로 진행될 거다 말씀을 드려도 실제로는 소송이 조금 다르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교통사고 소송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이런 수순으로 진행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사망을 했거나 중상해를 입은 경우라면 소송을 진행하는 게 훨씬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피해자가 중상해를 입어서 앞으로 계속 개호인을 써야 되는 경우 어떤 수순으로 소송이 진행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원고는 소장을 접수합니다. 소장에는 피해자가 어떤 사고로 어떤 상해를 입었고 입원은 어느 정도 했으며 어떤 수술을 했는지 등을 기재합니다. 통상적으로 소장을 처음 넣을 때는 손해액을 전체 다 넣진 않습니다. 신체 감정 결과가 회신이 되면은 그것을 토대로 실제 손해액을 확정해야 되기 때문에 소장을 넣을 때는 실제로는 3천만 100원, 즉 소액 소송이 아닌 일반 소송으로 갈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만 넣게 됩니다. 이렇게 소장을 접수하고 나면은 보험사는 답변서라는 걸 제출합니다. 답변서의 내용에는 사고를 당한 것은 인정하지만 가해자의 과실이 없고 또는 가해자의 과실이 작고 실제 이 상해가 교통사고로 인한 것인지 알 수 없다는 식의 답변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답변을 받은 후 원고는 반박 준비 서면을 제출하면서 신체 감정이라는 것을 신청합니다. 신체 감정 신청이라는 것은 법원이 지정한 의사로부터 지금 이 환자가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앞으로 장애는 영구적으로 남을 것인지, 개호인이 필요하다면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여명 단축이 있다면 이 환자가 어느 정도까지 더 살 수 있을지 등을 기재하여서 회신을 받는 서류인데요. 신체 감정 회신서에는 향후 치료비도 함께 포함되게 됩니다. 신체 감정의사가 지정이 되게 되면은 병원의 스케줄과 환자의 스케줄을 맞추어서 환자가 직접 병원에 방문하여서 진료를 받게 되는데요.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의사는 환자의 몸 상태를 파악하고 법원으로 신체 감정 회신서를 송달하게 됩니다. 이때 환자에게 직접 회신서를 주는 것은 아니고요. 신체 검사를 받았다고 해서 바로 병원에서 회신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회신이 오는 데까지도 몇 달이 소요되기도 하기 때문에 기다려 주셔야 될 거예요. 신체 감정 회신서라는 서류에는 피해자의 진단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현재 환자에게 남은 장애가 무엇인지, 그 장애가 영구적인 것인지 한시적인 것인지, 지금까지 환자의 몸 상태를 봤을 때 앞으로도 개호인이 필요할지, 이 환자가 언제까지 살 수 있을지 등을 모두 기재해서 법원으로 송달되게 됩니다. 재판부는 이런 감정의사의 회신서를 그대로 신뢰하진 않습니다. 만약 감정의사가 개호인이 2인이 필요한 환자라고 회신을 하였다고 하여도 재판부는 여러 가지 상황을 토대로 1.5인만 필요하다 또는 1인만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좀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감정의사는 0.5인, 1인만 필요하다고 했는데 판사는 이런 환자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1.5인, 2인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재판부에서 감정의사의 감정회신서를 그대로 반영하진 않지만 감정서를 토대로 액수 또는 개호인의 수를 정하기 때문에 이런 신체 감정을 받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신체 감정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 변호사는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고요. 소송에 현출된 형사 기록을 받아보고 그 형사 기록을 토대로 피해자의 과실이 어느 정도인지를 다투기도 하고요. 피해자의 일실수익을 주장할 때 바탕이 되는 그런 월 소득 부분에 대해서도 다투게 됩니다. 또한 보험사의 입장에서도 피해자에게 지금까지 지불 보증했던 액수가 이 정도이니 피해자의 과실 부분만큼은 상계되어야 된다는 주장도 하게 됩니다. 피해자 역시 보험사로부터 지불 보증을 받기도 하지만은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지출을 하기도 하는데요. 지출한 영수증을 모아서 법원에 제출하기도 하고요. 간병인을 썼다면은 몇 명을 썼고 얼마를 지출했다는 영수증도 수집하여서 그것을 법원에 제출해서 우리가 간병인이 어느 정도 필요했다는 사실을 입증하기도 합니다. 또한 교통사고 전에 계속해서 일을 해왔던 사람이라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였다는 것을 입증해서 일실수익의 토대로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빠르면 6개월, 실제로는 1년 이상 걸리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빨리 진행을 한다고 해서 빠르게 소송이 진행되는 것은 아니고 보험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주장을 하는지에 따라서 맞춰서 다퉈야 되기 때문에 소송의 방향이나 시간들이 생각보다 오래 소요되기도 하고 빨리 끝나기도 합니다. 또한 지금같이 코로나 같은 사태가 터지게 되면은 재판 역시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정도 변수로 생각하셔야 돼요. 이 외에도 교통사고로 중상해를 입거나 사망한 경우에는 형사 기록을 반드시 받아보게 되는데요. 민사소송에서 이런 경우에는 형사가 빠르게 진행이 되었다면은 빨리 받아볼 수 있지만 형사 역시 항소심, 항고심까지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형사소송의 속도에 민사소송이 맞출 수밖에 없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정은 모두 고려하셔야 되고요. 통상적으로는 신체감정 회신서가 법원에 송달이 되면은 소송은 막바지에 이르게 됩니다. 피해자는 신체감정 회신서를 토대로 자신이 어느 정도의 영구장애가 남았고 앞으로는 간병인이 얼마나 필요할 것이며 그에 따른 위자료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향후 치료비도 어느 정도 든다. 그 외에도 내가 지금까지 지출했던 실지출 치료비는 어느 정도이고 내가 실제로 간병인을 얼마를 썼다는 내용을 모두 입증하셔서 그것을 토대로 일실수익, 위자료, 향후 치료비 등을 계산해서 전체 손해액을 청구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을 청구 취지 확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손해액을 확정하는 과정이 되고요. 이를 토대로 판사님은 판결을 하게 됩니다. 자, 보험사가 그런 주장을 한다고 해서 원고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원고 역시도 신체감정서의 회신보다 실제 장애는 더 크고 개호인도 향후 치료비도 더 많이 필요하며 위자료 역시 매우 크다라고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과실과 일실수입입니다. 원고와 피고가 서로의 준비서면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재판부는 충분한 판단을 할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된다면 변론 종결을 하게 됩니다. 보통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는 변론 종결 후 바로 판결 선고를 하지 않고 화해 공고라는 과정을 거치기도 하는데요. 이 화해 공고라는 것은 실제로 사건 내용이 다 기재되지는 않고 적당하다고 생각된다라는 그 금액만 적혀서 회신되게 됩니다. 이 화해 공고 금액은 판결금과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판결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호인이 필요한 경우, 단축 여명이 지정된 경우에는 이 환자가 지정된 단축 여명보다 훨씬 더 길게 살 수도 있기 때문에 60세까지만 살 수 있다고 회신이 되었지만 실제로 그 이상 살게 되면 추가적인 소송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화해 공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정으로 이런 판결 금액이 나왔는지를 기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60세까지 산다는 기준 하에 화해 공고 금액이 나왔다면 70세까지 산다고 하여도 더 이상 소송 청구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판결문을 받게 되면은 기대 여명이 몇 세이기 때문에 이 판결금을 기재한다라고 명확하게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 기대 여명보다 더 살게 되면은 추가적인 소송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화해 공고보다는 판결문을 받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여러 사건이 엉켜 있어서 과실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는 경우라도 판결문을 받아서 이 사고의 과실이 어느 정도이다라는 것을 명확히 하는 게 좋겠죠. 이런 화해 공고안을 송달받고 양쪽 당사자 모두 14일 이내에 이의를 할 수 있습니다. 한쪽 당사자라도 이의를 하면은 판결을 받는 순서로 가게 되는 거고요. 양쪽 당사자 모두 수긍을 하게 되면은 이 판결은 화해 공고 금액으로 확정이 되어서 지급하는 수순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순서로 진행되지만 실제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아주 사소한 변수부터 큰 변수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소송을 많이 다뤄본, 어떤 변수든 많이 만나본 변호사에게 소송을 맡기시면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교통사고전문변호사 장슬기였고요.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